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약사회 정보통신위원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부터 진행될 전라남도 약사회 불용재고 의약품 반품 사업에 대하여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반품 등록이 가능한 약국은 이천이십오 년도 회원신고를 필한 약국이며 해당 약국에 한해서만 반품 사이트에 로그인 가능합니다. 만약 회원신고를 필했지만 사이트에 로그인이 안 될 경우에는 도약사회 사무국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번 불용재고의약품 반품 사업에 참여하는 도매회사는 백제약품, 유진약품, 광주지오팜, 호남지오영, 호남지오영 여수지사, 신광약품, 태전약품, 호남약품 순천지점으로 총 여덟 개 도매회사에서 협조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일정을 말씀드리면 오월 일일부터 유월 팔일까지 반품 사이트에서 반품 목록 작성 및 전산 입력을 완료해 주십시오. 기간 내에 반품 목록 작성을 완성하지 않을 경우 도매회사에서 수거해 가지 않을 수 있으니 반드시 일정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도매회사에서 반품을 수거해 가는 기간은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이며 수거한 반품의 정산은 시월 삼십일일 이내에 실제 구입 단가의 구십오 퍼센트 가격으로 잔고 차감 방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번 반품 대상 품목은 유효기간에 상관없이 조제용 의약품 중 개봉된 의약품이며 정제, 캡슐제, 낱개 반품 안되는 연고제, 낱개의 포로된 시럽, 낱개의 패취 등입니다. 개봉된 덕용연고제, 개봉된 시럽제, 마약, 향정, 해피드럭 등은 이번 반품 사업에서 제외되니 참고 바랍니다.